안녕하세요, Daniel K입니다. 오랜만에 차량 꿀팁 영상을 통해서 만나게 됐는데요. 최근에 여행 영상을 찍다 보니까 많이 소통을 하지 못했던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차량 영상, 꿀팁 영상들을 계속 올릴 수 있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영상에 앞서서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요즘 차량들이 1인당 2대 정도 보유를 하고 있다 보니까 차량 용품들이나 관리에 관한 영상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이 제품으로 먼저 소개해 드린 후에 본 영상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벤볼릭 코리아에서 차량용 방향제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데요. 향은 총 7가지가 있는데 제가 사용하는 향은 클린 코튼 향이라고 해서 은은한 향을 뽐내는 방향제이기도 한데요. 강한 향수보다는 은은한 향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 향수를 선택하는 것이고 지금까지도 이 제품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설치나 다른 부분들은 실내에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이제 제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봉지와 카드가 있는데요. 카드는 사용 방법, 주의사항이 적혀 있는 카드입니다. 이게 오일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클린 코튼 향이 들어있는 오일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본 제품이죠. 벤볼릭 본 제품입니다. 이 안에 석고가 들어가고요. 이 오일을 넣게 됩니다. 주의사항에서는 3방울 정도 넣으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마다 다르기 때문에 송풍구 클립이 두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차량마다 다르기 때문에 확인하신 후에 장착하시면 되겠습니다. 본 제품인데요. 이 본 제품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비어 있는데요. 같이 동봉되어 있는 석고가 있습니다. 이 석고를 이런 식으로 벤볼릭 적혀있는 석고를 이 안에 넣습니다. 오일을 스포이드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는 두세 방울 정도, 하나, 둘, 세 방울, 이 정도만 떨어뜨려도 은은한 향이 납니다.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하면 안쪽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큰 클립을 장착을 해야 될 건데요. 이런 식으로 뒤에 이런 식으로 자석으로 붙게 되어 있습니다. 이 자석 붙게 되어 있는 것인데 밀어주시면 장착이 끝나고요. 콕 놓으면 기동은 끝났습니다. 이 벤볼릭 코리아는 약 8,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사용을 할 만큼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요. 실제로 이 향료는 170년 전통을 자랑하는 수입 향료 명가 파얀 베르트랑에서 직접 사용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전문 조향사들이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고, 시향 시에 불만족스러울 시에는 100% 환불을 약속드리고 있을 만큼 자신 있는 제품이니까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이나 구매 링크는 제가 하단에 댓글에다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본 영상에서는 꿀팁 주제는 스마트 톨링 시스템에 관련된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고속도로에서 요금 납부했을 때 납부 방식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직접 영업원에게 현금이나 카드로 직접 납부하는 TCS 방식, 차량 한 대 한 대 지나가면서 통과하는 일반 하이패스, 그리고 여러 개의 차로를 두고 납부하는 다차로 하이패스 방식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에서 문제점은 요금소에 직접 납부하는 TCS 방식 같은 경우에 차량을 정차하였다가 다시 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고속도로의 원활한 소통이 잘 안되고, 내가 하이패스 카드나 실제로 가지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무리하게 TCS로 차로를 변경했을 때 나는 사고들이 무척이나 많습니다. 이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도입된 시스템이 바로 스마트 톨링 시스템입니다. 스마트 톨링 시스템은 모든 차량이 무정차로 통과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총 시범 기간은 2024년 5월 28일부터 2025년 5월 27일까지 약 1년간 시범 운영을 할 계획으로 하고 있고요. 경부선의 대왕판교 요금소 그리고 남해선 8개 요금소에서 현재 시범 운영 중에 있습니다. 부산 같은 경우는 광안대교를 기점으로 약 60억 원의 예산을 들여서 구축을 하고 시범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톨링 시스템의 납부 방식은 일반적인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셨던 분들은 그대로 하이패스 그대로 통과하시면 되는데, 하이패스가 없는 일반 차량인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납부하는 자진 납부 방식이 있고, 사전에 내가 차량 번호판과 신용카드를 실제로 등록을 미리 해서 통과했을 때 결제가 되는 사전 등록 방식이 있습니다. 사전 등록 방식 같은 경우에는 통행료 누리집 한국도로공사 홈페이지인데요. 여기를 이용해서 등록하거나 통행료 어플 또는 콜센터에 문의해서 나는 이 차량을 등록하겠다 말씀해 주시거나 신용카드를 등록하신다면 하이패스와 동일하게 통과했을 때 자동으로 신용카드가 결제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진해서 납부하는 방식은 그냥 통과했을 때 이때 기억해야 될 숫자는 15입니다. 15일 이내에 통행료를 납부하셔야 됩니다. 이때도 통행료 누리집이나 통행료 어플, 콜센터를 이용해서 납부를 하는 방식인데, 15일이 지나게 되면 과태료가 부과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우편이나 문자로 먼저 발송을 하게 된다는 점을 미리 인지하시고, 만약 내가 몰랐을 경우라도 문자로 직접 받으셔서 내가 납부하지 않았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고 직접적으로 납부하는 것이 자진 납부 방식이 있습니다.
기존의 TCS 방식과는 굉장히 성장화되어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스마트 톨링 시스템에 관련된 영상을 짧게나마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고속도로에서는 많은 사고들이 나고 있고 실제로도 저도 그런 사례들을 많이 접해왔습니다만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죠. 그러한 상황들을 그래도 많이 스마트 기술을 통해서 발전하고 점진적으로 나가는 부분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TCS 방식이 아닌 이런 무정차 시스템이 전 차량에게 들어간다는 거는 굉장한 메리트가 있고 실제로 경제적이거나 소통의 원활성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긍정적인 방향이 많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시범 운영은 2025년 5월 27일까지지만 이 시범 운영이 끝나면 아마도 전국적으로 고속도로에서 접하게 될 건데요. 이런 꿀팁 영상들을 앞으로도 계속 소개해 드릴 예정이고요. 다른 꿀팁들을 여러분들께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